네, 반갑습니다. 비에이치아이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비에이치아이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비에이치아이가요, 지금 다시 한번 주가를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예측 드렸던 대로 여러분들 지금 기준 파동을 만들었고 앞전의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소화 파동을 만들어 갖고 이제 쏠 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 매도하고 끝내버리신다면 정말로 안타까운 수익을 놓치실 수가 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 통해서요, 여러분들한테 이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지금 신용물량 잔고가 좀 높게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는데 불안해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제가요, 여러분들 잘 봐요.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우리 주주님들이랑 또 텔레방 안에서 같이 또 대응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제가 어디서부터 여러분들과 매매를 이어갔습니까? 이런 눌림 구간에서부터 매매를 이어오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수익권을 창출했었던 종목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는요, 급하게 가는 애들보다 항상 어때요? 눌림을 주면서 가는 애들이 정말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잖아. 근데 무조건적으로 이렇게만 설명드리고 끝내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핵심 이슈 부분들을 좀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비에이치아이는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또 706억 원 액화 천연가스에 대한 복합 화력 발전 설비를 또다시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자, 그리고 2025년에요, 지금 누주 수적액이 얼마예요? 1조 5,400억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1조 5,400억에 대한 이야기가 26년도에는요, 2조 이상이 넘어가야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매출 부분과 영업이익 부분을 따져보더라도요, 지금의 흐름을 보더라도 83% 이상 어때요? 더 큰 수주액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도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특히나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HRSG 이 분야에서 다시 한번 글로벌 1위를 잡고 있고, 그리고 이 기술력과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비오피와 더불어서 소형 모듈, 결국에 이 에스엠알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한번 이 슈퍼 사이클을 끌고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요. 지금 관련주들을 보면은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우리가 2만원대부터 좀 대응을 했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횡보 박스 유지하다가 결국에 주가 어떻게 했어요? 날렸죠. 저는 비에이치아이도 지금 이 흐름들, 이 파동들이죠. 결국에는 한 20% 이상 더 올라갈 구간이 지금 남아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이 SK 가스터빈과 더불어서 이 확장시켜 나가는 IRP에 대해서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제가 잠깐 분봉이랑 좀 교차 분석을 드려볼게요. 잘 봐요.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주가 파동, 엘리어트 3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올렸다가 횡보 박스권을 잡아내고요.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기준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VI 라인 찌르면서, 주황색이 VI 라인입니다. 찌르면서 지금 횡보 박스세 그대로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거래량들이 지금 어때요? 계속해서 잡혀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추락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그쵸? 이 박스 다지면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외인들의 거래량을 잠깐 보더라도 지금 어떻습니까? 12% 아직 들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이들도 지금 분할 매도를 하면서 수익권은 챙겼는데 아직도 물량들이 어떻다? 남아있다라는 거야. 특히나 이 공여율 부분에서 보셨을 때 이 공여율이 뭐냐면 결국에 이 공매도 치는 세력들을 뜻해요. 왜냐면 지금 32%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10% 이하야. 여러분들 한 8%, 9% 정도 될 것 같은데, 거래량들을 감소시키면서 점점 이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공매도 치는 세력들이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지금 어때요? 현재 구간 굉장히 또 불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 불안한 이유가 결국에는 확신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확신이요? 이 종목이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요. 왜요? 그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지지와 저항만 가지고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지금 구간 조금만 이탈하도요, 매도를 해버리고요. 다시 올라오면 사고 또 이탈하면은 매도를 하니까 계속해서 이런 형태를 반복하시다 보면은 계좌가 어때요? 녹아내려요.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 이 확신이라는 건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 대주주, 즉 최대 주주가 되겠죠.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앞으로에 있을 언론에 아직 브리핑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을 체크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왜요? 주가가 조금 빠지더라도 우리는 일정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본격적으로 일정 한 2, 3일 전에 어때요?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우리는 올라가기 전에 미리 불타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비에이치아이를 대응하실 때만큼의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비에이치아이에 관해서 여러분들 또 상세하게 레포트 파일 잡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레포트 파일 확인하시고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BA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바로 전송을 드릴 건데, 제가 이거를 지금 여기서 공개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만약에 이 내용을 유튜브 상에서 뿌려버리잖아? 그럼 개인들의 추가하는 매수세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이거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일까? 아니에요. 뺐다가 돌아갈 거란 말이야. 우리 이런 움직임 발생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주시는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하셔서 매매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이거 텔레방 여러분들 화살표 문자가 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한 오늘만 70통 받은 것 같은데 답장은 다 드렸어요. 근데 자 보시면은 제가 봐봐요. 여기 텔레방 들어오셨잖아. 그러면 검색기랑 화살표 다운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화살표라고만 입력하시면 돼요. 화살표라고만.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난 텔레방에 아직도 못 들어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 당연히 제가 이 모든 자료들이 무료로 오픈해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제 거 영상 보실 때는 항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